오늘은 저랑 커피 한 잔 마시며 사는 얘기 좀 나눠보실까요? 저는 여러분들과 차 한 잔 하면서 세상 사는 얘기를 나눠보고 싶어서 인생 카페를 준비했습니다. 앞으로 커뮤니티를 통해 인생카페 이야기를 공유해드리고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사는 얘기도 함께 나누는 인생카페가 되었으면 합니다. 설 명절이 시작되었습니다. 명절은 어김없이 이렇게 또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이번 설 명절도 코로나 때문에 가족들이 오 인 이상 모이지 말라는 정부의 지침이 내려져 있습니다만, 이런 상황에서도 시어머니가 며느리는 명절 음식을 하러 와야 된다 라고 해서 전국의 며느리들이 발끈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코로나는 명절에 집안 싸움까지 붙여놓고 있습니다. 왜냐? 며느리들이 명절에 음식하러 오라는 시어머니를 신고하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조여사전성시대입니다. 전국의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조치는 설 연휴 마지막 날까지 이어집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시어머니는 명절이다, 날이 다른데 코로나고 뭐고 와서 음식을 만들어라 이겁니다. 며느리니까 와서 음식을 만들어야 조상님들께 차례를 지낸다는 얘기죠. 그런 얘기를 들은 며느리들은 가만히 있을까요? 그런데 그게 그렇습니다. 세상이 변했습니다. 요즘 며느리들은 옛날 며느리들처럼 할 말도 못하고 부당한 대우에도 꿀꺽꿀꺽 눈물을 훔치며 참지 않습니다. 부당한 처사다라는 판단이 들면 당당하게 목소리를 냅니다. 물론 다 그렇지는 않을 것입니다만 옛날 방식으로 며느리를 대하다간 시어머니가 당합니다. 이번 설 명절에 코로나고 뭐고 며느리는 와라, 며느리는 모이면 안 된다, 이런 문제로 시어머니와 며느리 간에 팽팽한 줄달리기를 하는 가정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시어머니는 머리를 썼지요. 그럼 오 인 이상 모이면 안 되니까 애미야 음식 만들 <laughs> 생각만 해도 웃음이 납니다. 애미야 음식 만드는 날 애비는 놔두고 애미 너만 오거라. 그 대신 설날은 애미 너는 집에 있고 애비만 보내거라. 모이면 안 되니까. 이렇게 <laughs> 머리를 썼습니다.
시엄니가 머리 참 비상하게 잘 돌아갔습니다. 그랬더니 며느리가 예, 그렇게 할게요 했을까요? 아닙니다. 며느리들이 시어머니들 잔머리를 그냥 당하고 있지 않습니다. 며느리들은 이런 내용을 맘카페에 올리고 정부의 방역수칙을 어기는 시댁을 서로 품앗이로 신고하자라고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셀프 신고 방법까지 등장하면서 난리가 났습니다. 아무래도 똑똑한 며느리 잘못 건드린 것 같습니다. 며느리들은 그걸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일일이에 문자 신고나 국민안전신문고 어플로 신고를 하면 익명도 보장되고 처리 결과도 받아볼 수 있으니 시댁을 신고하고 전화는 무음이나 진동으로 해두라는 방법까지 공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무래도 잘못 건드린 것 같습니다. 또 방역 지침을 어기는 집 주소를 알려주면 서로 품앗이 신고를 하자고도 했습니다. 이런 내용을 보는 사람들은 이렇게 반응을 하더군요. 오 인 이상 모임 금지에 걸리면 벌금은 시댁이 내야 한다. 또 친정에서는 오지 말라고 하는데 시댁은 오지 말라는 말이 없다. 과태료보다 제사가 더 중요하냐? 며느리 없으면 제사도 못 지내느냐? 이렇게 난리 버거지가 나고 있으니 이번엔 남편들도 나섰습니다. 남편 측에서도 처갓집 식구 <laughs> 아니, 웃음이 납니다 그냥. 처갓집 식구들이 오 인 이상 모이면 우리도 품앗이 신고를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했더니 신고를 해야 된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또 양가 서로 방문하지 않는 게 좋다고도 했는데요. 명절에 음식을 만드는 게 주부들은 참 힘듭니다. 더구나 차례를 지내는 가정은 격식 갖춰 준비를 다 해야 되니 시엄니도 힘듭니다. 몸은 옛날 같지 않고 차례를 지내려니 차례상에 올릴 음식은 안 만들 수도 없고 그래서 애미가 오기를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모이면 벌금 낸다고 하니 교대로 와라 한 게 영리한 애미들을 잘못 건드린 게 된 겁니다. 그러니 힘든데 제발 음식 좀 조금씩 만들어야 됩니다. 가난한 시절을 살아온 어르신들은 무조건 음식은 먹고 남아서 버릴 정도로 만들어야 든든합니다. 그래서 며칠 먹고도 바리바리 싸서 차에 실려 보내야 본인 마음이 뿌듯하고 편하기 때문에 뭐든 많이 만들게 되지요. 그렇게 싸서 보내도 좋아하지도 않아요. 만드는 사람만 힘듭니다. 제발 음식은 조금씩만 만드세요. 시엄니도 힘들고 며느리도 힘들고 다 힘들어요.
재미있는 건 오 인 이상 모이지 말랬더니 부모님 계신 곳은 못 가고 여행이나 가자 하면서 제주도로 떠나는 가족들이 많다고 뉴스에 나왔잖아요. 이렇게 되면 방역수칙의 효과가 있을까요? 그게 그렇습니다. 추석에도 못 만난 손주들과 자식들이 얼마나 보고 싶을까요? 부모 입장에서는 먼 날에나 얼굴을 볼 수 있는 자식들 한없이 기다려집니다. 그러나 그렇게 보고 싶어하는 부모 마음을 자식들이 깊이 헤아리기는 어렵습니다. 그게 그렇습니다. 지금은 보고 싶고 그리운 마음보다 더 중요한 게 감염병이기 때문에 섭섭해도 참아야지 별 수 있나요? 설마 하고 모였다가 벌금이 문제가 아닙니다. 가족이 감염되어 하얀 옷 입은 사람들이 병원으로 싣고 가면 그때는 후회해도 소용없는 일이지요. 방역당국은 이번 설 명절에도 거리두기 준수를 당부했는데요. 직계가족이라도 거주지가 다른 가족이 오 인 이상 모이고 방역수칙을 위반하면 일 인당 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물게 한다고 했습니다. 추석에 이어 이번 설 명절도 그리운 가족들을 못 만나는 분들이 많습니다. 전화라도 자주 드리고 영상통화라도 하면서 요즘 건강은 어떠신지 신경을 쓰며 관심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부모님이나 가족을 못 만나는 명절은 이번 설이 마지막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설 명절 어떻게 지내셨는지, 혹시 신고를 하셨는지, 신고를 당하셨는지 댓글로 남기시며 사는 이야기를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앞으로 조여사전성시대 인생 카페도 방문하셔서 어디에도 꺼내놓을 수 없던 고민도 속 시원히 이야기하시고 정보도 교환하시고 그렇게 사는 얘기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